안녕하세요. 나나입니다. 예, 오늘 조금 특별한 화분으로 분갈이를 좀 해보겠고요. 분갈이하기 전에 또 <laughs> 푸르름 한번 보시고요. 이것도 잠시 잠깐이잖아요. 너무 진한 푸르름이면 녹색이면 조금 그런데 지금 제일 이쁠 때라서 한번 보시면서 인사드립니다. 자, 오늘은 제가 화분 중에 아주 좀 특별하고 특이한 화분이에요. 이거는 제가 화병형 화분, 화병을 절단을 해줘서 이쪽 투각을 해주고 여기 한쪽은 화분으로 쓸 이중 효과를 낼 수 있는 그런 아주 특이한 화분이죠. 여러분 지금까지 이 화분 보셨어요? 이런 화분요? <laughs> 예, 자, 여기에다가 작품을 한번 만들어 보고 싶어요. 진즉 이걸 한번 해보고 싶었는데 제 차지가 안 됐어요. <laughs> 참 이 투각 화분, 화병형 화분을 많이 만들었는데 제 차지가 안 돼서 이제 오늘은 큰맘 먹고 저도 한번 연출을 해보려고요. 나나아트의 화분 특이, <laughs> 화분갈이 특이점은 여기 다 이미 바크하고 깔망 바크 넣었는데 제가 이제 1년 동안 다육이 한 지가 한 1년 반 정도 됐어요. 근데 이제 그때 분갈이를 하면서 처음에는 모르고 거의 90% 마사 <laughs> 넣었는데 그거는 아주 단단하게 돌처럼 굳어가지고 자라지도 않고 크지도 않고 그렇다고 그 형태가 유지되면서 그대로 예쁘게 유지된 게 아니고 막 잎이 그냥 뭐가 말라 비틀어지고 막 그래요. 그래서 영 다시 이제 엎으지 않으면 안 될 정도로 지금 그런데 제가 지금 바크를 깔고 바크를 한 지가 3분의 1이나 2분의 1 정도, 긴 화분은 2분의 1 정도 넣어요. 바크를 깔고 또 제 화분에 특히가 롱다리였잖아요. 롱다리고 배수구가 커요. 그러다 보니까 이제 화분을 엎었거든 제가요. 다른 화분을 이제 좀 옮기려고 화분 디자인을 조금 다른 데 하고 싶어서 엎었는데 정말 이 최적의 환경이에요.
밑에 바크는 1년 동안 지났는데도 썩지도 않고, 그렇다고 축축해지지도 않고, 비온 뒤에 제가 털었는데요. 엎었는데 고슬고슬하니 그대로 형태가 유지되어 있으면서 위에 그 흙, 응? 이제 그 뿌리, 다육이 뿌리 있는 데는 촉촉하고, 그러니까 얘들이 이제 물을 많이 주면은 이 바크가 빨아들였다가 또 조금 건조해지려 하면 바크가 다 위로 발산을 시키는지 아래로 발산을 시키는지, 아무튼 그러면서 통풍이 너무너무 잘 된다는 거를 제가 눈으로 확인하면서, 야, 바크로 이렇게 깔아주기 너무 잘했다. 예, 바크로 깔아주기가 너무너무 잘했다. 그러나 또 장단점이 있어요. 다 장단점이 있거든요. 물을 적게 주고 많이 주고 이런 것도 다 보면 장단점이 있고, 환경에 따라서 단지 실내에서 꽉 공기가 차단돼 있거나 공기 통풍이 안 되는 곳에서는 조금 삼가해 주셔야 돼요. 왜냐하면 저는 이제 밖에 노지에서 바람도 잘, 지금도 바람이 엄청 불었어요. 오늘도요. 7m 기압, <laughs> 아무튼 바람의 <laughs> 그 기온은 잘 모르겠는데, 보통 우리가 바람 좀 분다 하면 2, 3m예요. 근데 오늘은 7mm 기압인가 뭐 아무튼 그래요. 엄청났거든요. <laughs> 막 날아갈 것처럼 여기 산이라서, 예, 그런 날이다 보니까 환경이 그래서 그런지 정말 고슬고슬하게 잘 말라 있더라고요. 서두에 또 잔소리가 좀 길었어요. <laughs> 예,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고요. 이제 그런 바크 깔려 있으니까 기본 흙을 좀 넣어주고요. 기본 흙 좀 어느 정도 넣었으면, 여기는 이제 제가 이거는 조금 이쪽으로 이제 뻗어가도록 해놓고 이쪽 라인을 좀 살려줄 거예요. 그리고 중간중간 이 투각된 대로 얼굴을 내밀면서 얼굴을 쪽쪽쪽쪽, 왜냐면 모든 식물은 빛이 있는 쪽으로 향해 나가거든요. 그러니까 얘를 조금 빛 쪽으로 돌려놓으면 이 얼굴 하나하나가 뽕뽕뽕 내밀지 않을까. 그래서 이 얼굴이 아주 작은 애기꽁 비름을 선택을 했어요. 그리고 얘가 또 처짐이 있어가지고 아주 제 컨셉, 생각하고 있는 컨셉이 딱 맞을 것 같아요. 예, 이렇게 해서 애기꽁 비름인데 지금 조금 시들은 상태거든요. 이렇게 해서 이제 여기를 사실 키가 좀 낮은 애들은 위로 올려주려고요. 바란스를 맞춰줘야 되기 때문에. 그래서 이걸 사실 조금 묶어서 하면은 얘들이 고개를 들고 더 디자인 잡기가 좋을 텐데, 글쎄요, 빵끈도 제가 또 찾으려고 보니까 제 작업장에는 아니 계시옵니다. 막 주방을 가야 돼서. <laughs> 에이, 또 취소. 저는 취소한 게 많아요. 웬만하면 애지간한 게 불편한 거 아니면 통과, 통과, 취소, 취소. <laughs> 예, 제가 왜냐면 사람이 환경에 적응을 한다고 제가 불편하니까, 예, 그렇게 제가 취소를 하고 그냥 오늘 있는 걸로 한번 만족을 해볼게요. 예, 그리 해도 충분히 멋이 살아날 것 같은 느낌. <laughs> 예감. <laughs> 예, 항상 좀 푼수는 자기 자랑을 많이 한대요. 저 자랑은 안 하지만, 자랑은 아니지만 제가 만족을 하는 편이에요. 예, 그냥 여기서 만족하자. 예, 그리고 일단 세팅을 한번 해볼게요. 흙 넣기 전에. 얘들은 야생 쪽이기 때문에, 야생 쪽이다 보니까 사실 그냥 환경에 적응도 잘하고 잘 살더라고요. 제가 조금 이렇게 제 생각에는 고개를 좀 더 숙여줬으면 좋을 것 같아요. 얘는 애기꽁 비름하고 얘는 쟤는 이름을 봐야 되니까요. 그거는 이따 보고 <laughs> 제 특기 보고 남겨드릴게요. <laughs> 보고 영상 밑에다가 이름을 남겨줄게요. 그리고 이렇게 코디를 한번 하면 어떨까. 예, 제 생각 이거는 크라바타거든요. 크라바타를 저는 제 블루화분 하나만 심으려 했더니 제 착각이었나 봐요. 너무 적은 게 왔어요. 예, 그래갖고 합심을 하려고 기다리려다가 아예 또 뭔 차, 나는 이제 다육이 그만 드리고 싶은데 <laughs> 다육이 아직 중독자는 아닌가 봐요. 다행히, 예, 제 선을 지키고 있어요. <laughs> 예, 그리고 얘는 이제 조금 이렇게 넣어줘야 고기가 이렇게 들리는 거니까 일단 고정시키기 위해서 흙 먼저 한번 넣어볼게요. 아가들아, 얼굴에 흙은 좀 그래도 이따 씻어줄게. 예, 이렇게 해서 조금씩 조금씩 바람이 많이 불어요. 흙이 막 날리네. 양해 부탁드려요. 바람이 많이 불다 보니까 우리 찬조 출연자들이 안 와요. <laughs> 찬조 출연자들이 오늘 다 사라졌어요. 추워서. 아, 잘 됐네. <laughs> 찬조 출연자들이 엄청 많거든요. 예, 그래갖고 안 오니까 제가 조금 일하기가 편해요. 찬조 출연자 누군지 알죠? 날파리님들. <laughs> 그것도 계속 덤비니까 진짜 싫더라고요. 저는 뭐 벌레 같은 건 안 무서워해요. 아유, 벌레 무서운 사람들 보면 맞아 질겁팔색을 하던데, 저는 시골에서 커노니까 거미 같은 거 나타나도 거미 막 우리 놀이개 했잖아요. 애기 때. 우리 클 때는 그런 것도 다 놀이개 했죠. 개미 똥꼬 빨아먹고. <laughs> 근데 시골에서 커도 50대 중반 이전 사람들은 질색팔색을 하고, 또 우리 나이 때 60대 초반이라도 시내 살았던 분들은 벌레 나타나면 막 기절 초풍을 하던데요. <laughs> 아이고, 학교 다닐 때도 교실에 지나오면 막 시골에서 자란 애들 보면 용감했어요. 빗자루 몽댕이 들고 나서고 그러는데 도시에서 자란 친구들은 막 <laughs> 책상 위로 다 올라가 기절 초풍을 하고 그러잖아요. 제가 요즘 분갈이는 분갈이 설명이 아니고 잡담이에요. <laughs> 분갈이 뭐 이제 거의 다 선수들이 되셨고, 초보 하신 분들도 뭐 하도 검색해보면 다 많이 뜨니까 요즘 뭐 그냥 다육이 다 눈요기 하는 거고, 화분 보는 거고 그렇죠 뭐. 그렇죠? 얘들이 고개를 조금 들어야 돼요. 이제 근데 세상에 이게 살아날까요? 전 참 기도 안 막혀요. 주문한 게 빼짝 마른, 몇 년 말리는 <laughs> 그 아이가 와갖고 과연 이게 살란가. 전 까다로운 편이 아닌데 이건 좀 너무한 거 아닌가 싶어. 그렇다고 뭐 가서 얘기도 안 했고요. 제가요. 우편 택배를 받아서 얘기도 못했고 그냥 뭐 생명이니까 지가 살아나겠지 그러고 <laughs> 이렇게 코디를 한번 해봤어요. 마치 꼭 부케처럼 <laughs> 꾸며봤는데 이제 얘들이 조금 그냥 야생이라서 얘들은 바로 흙 찾아서 그냥 갈 것 같아요. 조금 두드려 볼까요? 살짝. 아니 두드리면 올라올 것 같아요. 이렇게 해가지고 위에다가 마사 조금만 먼저 볼게요. 굳이 마사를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저쪽에 마사 조금 살짝 얹어보고 얘한테도 마사 조금, 여기가 좀 비었네. 그러니까 마사를 얹어 놓고요. 흙 배합은 오늘은 마사가 한 40% 정도 들어갔어요. 그리고 여기 조금 고개를 들 수 있도록, 또 너무 안 넣어주면, 여기 너무 안 넣어주면 고개가 너무 처질 것 같으니까 고정용으로 마사를 조금 더 넣어줘 볼게요. 좀 낫죠. 좀 살아나겠죠. 이제 조금 지저분하긴 한데 얘들이 자동으로 지들이 알아서 커줘야 돼. 여기다가 왜 얘를 넣어줬냐면 너무 붉은색끼리 조합이 돼서 이 크라바타가 얼굴이 안 튈 것 같아서 연두를 좀 넣어줬어요. 배색을. 그랬더니 좀 낫지 않나요? 괜찮은 것 같아요. 쟤는 만족해요. 네, 이렇게 해서 얘가 사실은 조금 더 올라왔어. 여기다가 했으면 더 좋은데 일단 이렇게 해놨고요. 아마 이 사이로 얼굴이 나오도록 제가 유도를 할 거예요. 그거는 조금 시간이 지나야 얘들이 더 예쁘게 더 나올 것 같아요. 이렇게 제가 처짐 현상 같은 거 참 좋아하는데 이 수형이 딱 맞는 것 같아요. 네, 이게 물 내려온 거 보여야 되는데 <laughs> 저는 물이 좋아요. 예, 이렇게 해서 한번 분갈이를 해봤고요. 네, 전체적인 영상 또 한번 보여드릴게요. 전체적으로 촬영한 모습, 군데군데 촬영한 모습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